안녕하세요, 나루토입니다. 제가 한동안 영상을 좀 쉬었는데요. 한동안 영상을 쭉 쉬면서 그 계속 댓글 올라오는 걸 많이 봤었는데 질문이 자꾸 달리더라고요. 이 질문이 자꾸 달리는 것 중에 제일 많은 거가 있었는데 그걸 제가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어요. 예, 어떤 게 제일 많이 달렸냐면은 그 차크라를 모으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예, 그렇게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예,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차크라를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면은 제일 첫 번째로 차크라를 모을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그 차크라를 모을 수 있는 사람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요. 소질이 있는 사람들만 이렇게 차크라를 사용할 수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아예 소질 자체가 없으면은 발현이 불가능합니다. 예, 그럴 경우에는 일찍 포기하시고 체술로 넘어가시는 것을 예, 추천해드려요. 차크라를 발견하는 시기는 각자 모두 틀려요. 사람마다 다 틀린데 누구는 뭐 되게 어린 나이에 벌써 발견한 사람도 있고 나중에 뭐 죽기 직전에 발견한 사람도 있겠죠. 어쨌든 가, 각자 모두가 달라요. 무슨 계기로 인해서 발견하게 되는데 그 계기는 계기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다른 이유는 우리가 뭐 무슨 특수한 교육기관이 이런 게 없잖아요. 어, 닌자 교육기관이 딱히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살아가다 어쩌다가 이렇게 발견하게 되거든요. 뭐 간혹 진정한 스승을 만난다거나 뭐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뭐 인도 여행 가가지고 뭐 차크라 수련법을 받았다, 뭐 이런 사람들이 간혹 있긴 한데 어, 저는 뭐 직접 본 적은 없어갖고 대부분은 그런 경험이 없이 정말 뭐 특별한 계기로 발견하는 겨-, 자신의 차크라를 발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그 계기가 되는 사건을 보면은 뭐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 아이가 트럭 밑에 깔렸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괴력을 발휘해서 그 트럭을 뭐 번쩍 들었다. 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괴력에 관한, 힘에 관한 차크라를 자기도 모르게 발휘를 한 것이고요. 어떤 사람들 뭐 고층 빌딩에서 뛰어내렸는데 뭐 떨어졌는데 살아남아 뭐 가벼운 부상만 입고 금방 이제 괜찮아졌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굉장히 생존력이나 예, 힘에 관련된 괴력에 관련된 그 차크라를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발현하는 경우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정상적인 일반인이라면 그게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차크라를 이렇게 발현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고 실제로 고층 빌딩에 뛰어내리면 죽습니다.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 보면은 되게 많은 사건 사고에 휘말렸는데도 뭐 몸에 이상 하나 없이 다 살아남으신 분들 있잖아요. 제가 뭐 라디오스타 보니까 어릴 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살아오면서 막 큰 사건 사고가 있었던 지역에 계속 있었던 적이 있는데 뭐 비행기를 탈라도 안 탈랐는데 그 비행기가 뭐 잘못됐다거나 뭐 어떤 지역에 갔었는데 갑자기 전쟁이 일어난다거나 근데 거기 다 이제 겪고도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에 빠져나왔던, 빠져나왔다던가 막 그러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한 번 겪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분들은 이제 예지력을 타고나신 거죠. 자기도 모르게 예지를 해가지고 아, 가지 말아야겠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예지에 관련된 차크라를 예, 타고나셔가지고 그런 거고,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도 모르게 계속 사용하면서 사는 거죠. 딱히 개발할 필요 없이 은연중에 계속 이렇게 흘러나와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발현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런 분들을 보면 되게 오래 삽니다. 이외에도 예, 뭐 예술가나 예, 방송인 분들 같은 경우에도 타고나셔가지고 예, 어릴 때부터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제 목소리는 이상하게 잘 들린다. 똑같이 똑같은, 똑같은 목소리 크기로 얘기하는데 쟤는 목소리 이상하게 잘 들리는 목소리다. 이건 이제 남들과 다른 차크라를 타고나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 발성이 남들과 다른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차크라를 힘을 싣는 거죠, 목소리에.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은연중에 사용하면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딱히 발견하거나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평생 그렇게 사, 사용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은요. 예. 예, 그런 사람들은 또 선천적으로 그걸 타고났고 그걸 이제 은연중에 좋은 습관으로 그 차크라를 발현하기에, 모으기에, 발현하기에 좋은 습관을 계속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일반인들은 그게 힘듭니다. 저희는 그냥 평범하게 살아야죠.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전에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특별한 계기로 인해서 발견한 거지, 예, 발견하고 예, 저만의 방법을 찾아가지고 계속 발전한 거죠. 아, 그리고 자신이 차크라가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딱히 정확한 이론이 내려온 건 없어요. 제가 엄청 찾아봤, 어릴 때부터 많이 찾아봤어요. 뭐 저 초능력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많이 찾아봤는데 정확한 이론이 없습니다. 자기에게 맞는 방법을 우연찮게 발견해가지고 그렇게 발전시키는 그런 경우는 있겠지만은 뭐 이렇게 하면 딱 뭐 차크라를 뭐 모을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다, 발현할 수 있다 이런 법칙은 딱히 없어요. 있으면 다 지금 닌자 활동하고 있겠죠, 모두가. 이때까지는 그래도 촬영되거나 이런 것이 없이 전부 다 뭐 구전돼가지고 이야기로 뭐 이렇게 전해졌었는데 요즘에는 씨씨티비 같은 것이 발전되면서 간혹 찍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대단한 능력을 가지신 분들이. 두 번째는 차크라의 수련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차크라의 수련 방법에는 이것도 딱히 정해진 게 없어요. 널리 알려진 바로는 명상이나 눈을 감고 명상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명상을 하거나 아니면 단전호흡 있잖아요. 가부좌를 틀고 이제 천지인이 막, 예, 어쩌고저쩌고 하는 자세로 해가지고 예, 가부좌를 해가지고 단전호흡을 하는 방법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저도 어릴 때부터 단전호흡이나 명상을 많이 했었는데 이런 게 뭐 신체적으로 좀 몸이 좋아질 수는, 뭐 몸과, 몸과 정신이 좋아질 수는 있어요. 명상을 하면서 점점 건강한 정신이 되고 단전호흡을 하면서 호흡이 안정이 되고, 그리고 이제 몸도 좀 좋아지고요. 이거는 확실히 효과를 봤어요. 그렇게 몸이 좋아질 수 있는데 차크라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딱히 무슨 몸에서 엄청난 힘이 생기거나 초능력을 발휘한다거나 이런 건 없었고 그냥 몸이 좋아졌습니다. 뭐 모두가 차크라를 수련하는 방법이 다르듯이 저의 경우에는 이제 뭐 저 같으면 볼펜 연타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이거 쓰는 이유는 가장 단기간에 그 저의 온 차크라나 힘을 다 여기다 집중해갖고 소진할 수가 있고요. 굉장히 빠른 시간 내로 모든 힘을 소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자기 차크라 수련법을 발견하게 되면은 발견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정말 꾸준하게 수련하셔야 돼요. 매일 같은 시간 내에 가장 자기가 기, 그 기운이 차크라가 가장 잘 모이는 시간을 자기가 발견을 해가지고 하루 계속 이제 시간을 정해놓고 딱딱 해보세요. 분명히 자기가 잘 되는 시간대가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새벽 한 두 시에서 네 시 사이가 가장 잘 모이고, 다섯, 여섯 시도 간혹 잘 모일 때가 있어요. 기분이 좋을 때, 몸 상태 컨디션이 좋을 때. 그럴 때 주로 많이 하시면은 자기한테 맞는 시간대랑 수련 방법을 잘 찾으셔가지고 하면은 차크라가 조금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도 계속 똑같은 꾸준히 하셔야 되고 그냥 정확한 시간대를 찾아야 돼요. 자기가 잘 모을 수 있는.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모두가 그렇듯이 무리를 하게 되면 안 됩니다. 무슨 일이든지 무리는 하면 안 돼요. 예를 들면 전 이번에 어, 차크라를 사용해갖고 사륜안을 제가 할 수 있게 됐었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한동안 사륜안에 빠져가지고 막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영상도 제가 막 두 개나 찍고 막 난리 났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한순간에 훅 가버렸어요. 예, 눈이 갑자기 안 좋아갖고 영상에도 제가 영상 눈 안 좋아졌다고 찍었는데 눈이 안 좋아져가지고 영상도 못 찍고 제가 반, 반 실명 상태가 됐거든요. 제가 원래도 눈이 안 좋았는데 지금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지금 거의 뭐 반, 반 눈뜬 장, 장님이 됐어요. 예, 지금 안경도 새로 맞췄어요. 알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무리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저는 사륜안에 이런 거 사용하는 사람이 아닌데 사용하는 그 좀 안법을 뭐 익히지 못했는지 사용하다 보니까 뭐 급속도로 안 좋아졌던 것 같아요. 핏발도 엄청 쓰고 한번 하고 나면은 나중에 발견하게 되시면은 자기한테 맞는 차크라 수련법을 통해 가지고 꾸준하게 무리하지 않고 수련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세 번째는 이제 차크라를 이제 사용할 때의 주의점인데 아까 똑같은 말씀 또 드리는 것 같아요. 절대 무리하지 마셔야 되고요. 자기한테 맞는 수련법으로 계속 꾸준하게 수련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주의할 점도 되네요. 왜냐면은 하면 안 되니까, 큰일 나니까. 뭐 마지막 주의할 점은 그, 그닥 없는 것 같아요. 그 남의 차크라를 탐하지 말라. 남이 하는 수련법이나 남이 하는 그 차크라 사용하는 거, 인술 같은 걸 자기도 하겠다고 따라하다가 큰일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또 한 가지는 안 되는 거 자꾸 하려 하지 마세요. 자기한테 소질이 있는 사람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는 안 되는구나. 평소에 좋은 습관으로 좀 건강한 상태, 건강한 정신, 건강한 육체를 갖고 있다가 시간이 되면은 어떤 계기로 인해 자기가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 계기로 찾는 거지 자기가 계기를 막 만들려면 안 돼요. 그러다가는 정말 훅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아주 건강한 정신, 건강한 육체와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좋은 생각을 하고 잘 열심히 사시다 보면은 언젠가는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명상이나 단전호흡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가벼운 운동, 육체 스포츠 같은 거, 육체 운동 같은 걸 굉장히 추천합니다. 하시다 보면은 자기의 차크라를 발견해가지고 자기의 특성을 발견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수련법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저처럼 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은 뭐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까지 짧게 하고 가겠습니다. 조만간 또 영상 계속 올릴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예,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I realize the screaming pain, hearing loud in my brain, but I'm going straight.